오늘은 요 굴로 충청도 우리 아줌마, 우리 엄마, <laughs> 충청도 아줌마인 우리 엄마, 바닷가에 사시는 우리 엄마 표, 우리 엄마표 굴젓을 한번 무쳐볼까 합니다. 요거는 한 물로 한 3번 정도 씻어야 돼요. 이 안에 굴뻑도 있고 뭐 게흙도 있을 수 있고 하니까 깨끗이 한번 3번 정도 씻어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깨끗이 씻은 굴에다가 이 굴을 이제 소금을 뿌려서 이렇게 소금을 굴 양에 따라서 소금 양을 정하는데요. 아, 요 정도 넣으면 짭조름하겠다 할 정도의 양을 소금을 넣으면 됩니다. 굴 양을 보고 이거는 한 조그만 수저로 한 수저, 두 수저 요 정도 넣으면은 두 수저 반, 두 수저 반 요 정도 넣으면은 좀 짭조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이 굴젓 담은 거는 우리 엄마가 옛날부터 하는 걸 봤거든요. 제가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해서 굴젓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하는 거 그대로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소금에 절여서, 소금에 이렇게 절여서 좀 놔두면은 여기로 굴물이 여기로 쭉 빠져요. 그 물을 우리 엄마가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만 놔둘게요. 굴을 이렇게 소금에다가 굴을 절여놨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물이 요 속으로 이렇게 소금물이 이렇게 빠져요. 근데 이 물을 버리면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 요걸 쓰는 거래요. 요게 더러운 물이 아니고 굴물이래요. 아까 깨끗이 씻어서 이물질은 다 빠져나갔거든요. 요걸 써야지 굴젓이 맛있다고 엄마가 그러셨어요. 이거는 굴을 소금에다가 잠깐 절여놓은 사이에 굴에 들어갈 파를 좀 쓸겠습니다. 옛날에 이맘때쯤에는 굴 따라 바다에 나가서 굴도 직접 막 따고 그랬는데 자연산 굴. 좀 있으면 이제 한창 바닷가에 있는 어르신들은 이제 굴 따라 바다로 다 나가시겠죠? 조세 들고 바구니 들고. 이거는 편마늘. 마늘을 우리 엄마는 마늘을 갈은 걸 안 넣고 이렇게 편마늘로 해서 넣으시더라고. 근데 이렇게 해서 엄마가 해서 주는데 엄청 맛있다고 다들 잘 먹더라고요. 나는 굴을 안 좋아해서 내가 굴을 안 먹는데 우리 신랑도 그렇고 진짜 우리 집안 사람들이 엄마가 해주는 굴젓을 다 잘 먹어.
난 바닷가 살면서도 생선을 좋아하는데 굴, 해삼, 멍게 뭐 이런 거는 싫더라고요. 요거는 이따가 굴 거기에 넣을 거. 물 떨어진 굴 물에다가 고춧가루를 섞어서 불을 좀 떼서 익히라고 했어. 우리 엄마가 하는 방법이에요. 물 떼서 요거를 익히더라고요, 우리 엄마가. 바글바글바글 끓게. 요거를 익히더라고. 이렇게 끓게. 굴에서 나온 국물을 익혔어요. 전에 끓인 굴 국물에다가 요 굴을 넣을게요. 절여진 굴을 넣고 이거를 이렇게 버무리는데 아까 썰어놓은 파도 넣고 편마늘, 마늘도 넣고 다 넣어주고 고춧가루를 더 넣어줄게요. 더 넣고 이렇게 비벼주는 거예요. 청양고춧가루도 조금만 넣을게요. 청양고춧가루도 한번 조금만 넣어줄게요. 숟가락으로 하려니까 답답하네. 장갑 끼고 해야지. 살살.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고춧가루. 자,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습니다. 더 넣으면은 우리 엄마는 여기다가 미원을 넣으시더라고요. 마지막에 미원. 미원을 넣으면 깨소금도 넣고 이렇게 하면은 우리 엄마표 어린이 굴젓이 완성이에요. 완성. 우리 엄마표 어린이 굴젓 완성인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바로 먹어도 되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숙성시켜서 며칠 뒤에 먹어도 되고 그래요. 보니까 이게 우리 엄마표 굴젓입니다. 어리굴젓 담아놔야지.
이렇게 해서 우리 충청도 저기 바닷가 사는 우리 엄마 표 어리굴젓, 그냥 굴젓을 완성했습니다. 요 굴젓의 특징은 바로 먹어도 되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며칠이고 숙성시켜서 먹어도 되는 그런 굴젓입니다.